오늘도 배달. 이게 무료 서비스라고 합니다. 고구마 튀김. 드디어 옷방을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요. 근데 좀 냄새가 나서 환기를 해야겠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추럴한 모습으로 인사드립니다. 저 씻었어요. 씻고 지금 스킨케어만 하고 앉았고요. 오늘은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제가 가게를 오픈한 지 세고 있는데 243일이에요. 오늘이 243일 만에 첫 휴무입니다. 저 오늘 출근 안 해도 돼요. 오, 드디어. 뭐 슬러시 영상 터져가지고 배가 불러서 가게 문을 닫았냐 이런 거 아니고, 가게는 현재 잘 돌아가고 있으며 직원분들이 나와서 일을 해주고 있습니다. 되게 단발적인 건 아니고 제가 원래 평일, 주말 이렇게 오픈 알바들을 쓰고 있었어요. 근데 주말 알바분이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게 되면서 새로 알바를 뽑아야 되는데 잘 구해질까 싶었는데 어떻게 구해져가지고 어제부터 이제 평일 마감 알바가 나오기 시작을 했고, 어제 교육을 싹 해놓고 왔기 때문에 오늘은 굳이 안 나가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또 몰라요. 궁금해져서 나가볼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공식적으로 안 나가도 된다 그런 날이다 오늘은. 너무 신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깨끗하게 씻고 나왔어요. 화장은 하지 않았습니다. 휴무가 생기면 뭘 해볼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화장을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의 공식적인 첫 휴무이고, 그래서 첫 휴무 때 뭘 할 거냐면 청소해야 돼요. 목욕하러 가요. 지금쯤이면 옷 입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잠옷바람이니까 굉장히 어색해요. <laughs> 너무 어색해. 진짜로 어색해요. 계속해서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좀. 마트 가려고 나왔습니다. 비마트 시켜도 되는데 여기 이사 와가지고 차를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래서 주차장 나다니는 거 좀 연습할 겸 나왔습니다. 오늘 화장 안 하기 성공이다. 자, 마트 도착! 너무 잘 오죠? 근데 사실 아파트 출구 나올 때 출구 못 찾아가지고 <laughs> 빠꾸 조금 했어요.
아직 정리되지 않은 주방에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인덕션을 쓰게 됐는데 스타우브 요게 될지 모르겠어요. 검색해보니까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어디 한번 해봅시다. 아, 너무 좁아. 네, 고기 올려줄게요. 버섯. 이 냄비를 찍어야 되는데 <laughs> 삼각대가 가게에 있어요. 뜻하게. 아, 소금 후추 중간에 해줬어야 했는데 완전 깜빡. 맨 윗칸이라도 <laughs> 좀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전 수북하게 올렸고요. 와인샵 사장 집에 화이트 와인이 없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될 수도 있지. 오늘은 샴페인. 제발. 그렇지. 잘했어. 바스켓 하나 사야겠어요. <laughs> 샤. 예.
이게 찍어 먹으면 되는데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역시 배추술찜.
역시 삼겹살이야.
이상해? 아, 맛있다.
과일망을 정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이 창고 겸 매대 겸, 안녕하세요. 슬러시 팔고 왔고요. 얘기를 계속 해나가자면 창고 겸 매대 겸으로 쓰고 있는 요거를 팔아버렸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또 대대적인 구조 변경이 있을 예정인데, 구조 변경이라기보다는 아주 대단한 일을 제가 벌이고 있기 때문에 얘가 동선상 맞지 않아요. 너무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치워버리기로 했습니다. 아주 과감하게. 그래서 이거를 치우고 다시 여기 장을 쓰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물건들을 어제부터 정리 중인데, 두렵다 두려워. 제일 문제가 이 과일망이거든요. 진짜 엄청 많이 뺐는데 아직도 너무 많아요. 최근에 주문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니 옛날에 어떻게 이걸 가운데 두고 생활을 했지? 너무 좁아요. 너무 좁아. 아우, 제가 철거는 많이 해봤는데 제 조립하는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laughs> 이놈의 자식을. 오. 안녕하세요.
Let's make this love last till Valentine's. Let's spend this night together.
다 비웠습니다.
Let the fire burn inside our hearts.
여기 카운터가 난장판이거든요. 너무 힘들어.
All the pleasure.
지금 치통도 있어갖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이제 마지막 최최종 구조 변경이겠죠?
Now that the rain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9시 40분이고 당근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10시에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저는 내비를 연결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양 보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요상하네. <laughs> 정말 넓고 좋다. 여기 가운데 갑자기 뭐 놓고 싶네. 좀 작은 걸로. 아, 세상에. 밑에 어제 최대한 정리했는데 이게 최선이에요. 봉지 과자 같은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끔찍하구만. 4개나 있으니까. 혹시 손님이 올 수 있으니까 포스기는 켜놓을게요. 계산을 해야 하잖아요. 아, 지금 저 인생 역대급 치통을 지금 앓고 있어요. 여기 어금니가 지금 문제인데 이 어금니에 닿을 때마다 진짜 멍든 데 건드리는 것처럼 이빨 전체가 다 아프고 여기를 그냥 안 건드리면 안 아프거든요. 약간 욱신거리는 게 있긴 한데 안 건드리면 안 아파가지고 입을 살짝 벌리고 그러고 다니고 있는데 어제 밤에 자다가 잘 때도 이렇게 살짝 입 안을 벌리고 잤어요. 근데 제가 잠버릇이 갑자기 이빨을 빵 이렇게 하거든요. 잠들 때쯤. 근데 그거를 무의식 중에 탁 해버려가지고 잠이 확 깨버린 거예요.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너무 아팠어요. 정말. 최악의 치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거즈도 없고 화장솜 돌돌 말아가지고 물고 잤어요. 여기 이빨 안 닿게 하려고. 너무 힘들어. 몸이 하나하나 고장나고 있어요. 그래서 부지런히 영양제 들고 다니면서 먹고 있습니다. 이거 와인 슬러시예요. 와인.
당분이 있어요, 당분이?
네, 당분 있어요.
아, 그게 어디다 놓으시려고?
여기요.
여기다가?
네.
아, 어떻게, 이렇게요? 이렇게?
아, 네, 그렇게 놔야 될 것 같은데. 가로로도 되나요? 사이즈가?
아, 옆으로?
네.
에, 괜찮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렇게는 들어가나요?
예, 딱 들어가네.
아, 그럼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대주좀 기스 안 나게. 이게 지금 새 거거든요, 이거.
네? 아, 그래요?
기스 안 나게. <laughs> 혹시나 놨다 갔다 하면 기스 나보니까.
이거 고정되죠, 바퀴?
예, 고정되고 하니까 잠깐만.
네네, 고정될 것 같아요.
일단은 내가 좀 빼고.
할 때 구리스 바르잖아요.
예, 예.
여기는 안 발라도 되는 거 맞죠?
발라야 돼.
발라야 돼요?
그래야 들어가요. 그러니까 브레스는, 그렇지.
이거 통 잘 들어가라고?
만약에 잘 들어가면 안 발라도 되는데, 근데 여기는 이거 신형이라,
그래서 안 들어가는 거였구나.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전기 꽂으면 되고, 아니면 여기를 테이프로 붙여볼까 그냥.
그게 낫겠죠?
예, 예. 기스나면 녹슬어 보니까 이게 지금 그냥 뭐 받칠 게 없어가지고 새 걸로 받쳐놨는데 아깝잖아. 이런 것도 몇만 원 해요. 비싸. 아무것도 아닌 게 한 7, 8만 원 해.
이걸로 한번 해줬어.
어우, 귀엽네.
<laughs>
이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꼭 이렇게 하거든.
네.
그러지 말고 절대 안 돼. 왜냐면 손이 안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와.
네. 네네.
올라오면 이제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아도 확실하게 단도리를 이렇게 하시라 그 말이야.
네.
단도리를. 이렇게 해서 단도리를 요 밑에서부터 해가지고 쭉 이렇게 올라와.
네.
올라오고 이제 확실하게 단도리를 이렇게 단도리를 다 하고 하여튼 일단 뭐 어디 잘 돌아가고.
네네. 돌아가나요?
응, 돌아가네.
아, 잘 돌아가네. 아저씨 엄청 <laughs> 친절하고 너무 웃겨요. 단도리를 잘해야 된다고. 청소를 한번 하고 오셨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뒤에 물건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그거나 좀 치우고 올게요. 저 임플란트 이야기 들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그건 아니었고요. 어금니 뿌리 쪽에 염증이 생겼는데 그게 이제 컨디션의 난조로 인하여 <laughs> 염증이 심해져서 그런 거라고 염증약이랑 진통제 처방받아서 갑니다. 제가 문 잠그고 왔잖아요. 근데 그게 커바인 그대로 내놓고 온 거야. 아, 누가 훔쳐가도 난 몰라. 맛있게 먹겠습니다. 으.